아, 오늘 콘서트라서 좀 예쁜 옷 좀 입었어요.
하하. 콘서트다.
약간 뭐랄까? 외출복을 좀 입었다랄까? 아, 나 오늘 진짜 맨스티어 볼 생각이다. 지금 벌써 설레 진짜. 나도 줄 서러 옴.
아니 이거 무조건 줄 서는 게 이득이. 아니 언니야 막 앞에서 막 바뀐다.
그래?
아까 저기 경선이 포스터 있었어. 아 나도 망고 갖고 올 걸.
야, 내가 자리 찜해줄게. 갔다 와.
아 알았어 언니 나 갔다 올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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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요? 줄 서는 중. 줄 서는 중, 줄 서는 중.
아 진짜 어사기 여기서도 대기하면서 낚시를 해?
<laughs> 아, 이건 못 참지!
진짜 징하다 징해 진짜.
소파 혹시 낚싯대 안 가져왔어? 야, 낚시하자. 우선은 낚시하면서 시간을 보냅시다. 어차피 나 낚시하려고 했어. 아! 아, 영자님이 막음! 낚시 못하게! 아니, 싫어. 진짜예요? 야, 지금 낚시 못하게 막혔어, 옆벽.
이거 진짜예요?
아니, 이거 진짜임? 나 벌써 손 떨려, 낚시 못해서. 팽이님! 낚시할 수 있게 해주세요.
네?
진짜 심심해요. 손 떨려요, 진짜로. 저 진짜. 제발요.
뭐가요?
에?
낚시 여기서 하면 되잖아요.
아, 그럼 줄 못 서잖아요.
아 그거는 줄 못 서는데.
아니 여기 줄 맞아요?
줄 맞아요.
네!
이거 진짜 줄 맞아요.
아니라던데?
이거 진짜
진짜 여기서 기다리면 탱커님 앞에 안 깨 해줍니까?
그거는 뭐 빨리 들어오는 사람 먼저죠.
아, 근데 달려야죠. 여기서부터 줄 서고. 운영자님 여기 옆에 다 막아주셔야 돼요. 옆에 이거 사람들 올 수 있어요.
에 옆에 이거 막아주세요 빨리. 이거 뒤만 막지 말고 옆에
여기 이런 데도 다 막아주세요. 우리 이 길
아 여기 여기.
막아줘야지.
자체가. 그렇지, 그렇지.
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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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잘한다, 김땡컨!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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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잠깐만, 이러면 먼저 온 게 맞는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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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러면 진짜 먼저 오는 게 게이드.
아니 타요님 시즌 1 때도 우리 3시간 전에 줄 섰다니까요?
그러니까 무조건 줄 서서 좋은 자리 선점해야 돼, 진짜로.
줄 서야 돼. 이거 개이득이야. 와 우와 포스터 생겼다.
오, 그건, 오, 류수정!
와 씨.
오, 오.
와 진짜 님들 스트리머 잘 골랐다. 제일 일빠 해가지고 이렇게 보고 이거 포스터.
스트리머 잘 골라서 앞자리에서 보게 생겼다.
아니 그럼 우리 이렇게 1시간 반 동안 여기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네. 타요님 그거 알아요? 시즌 1 때는 저 윤희가 나 shout out 해줬던데.
아 진짜로?
노래 부르다가 맞아.
노래 부르다가 소풍이 오니 이러면서 shout out 해줘.
걱정은 하지 마세요.
가사에다가 넣었었나?
개부럽다!
타요님 혹시 오늘 넣어줄지도 몰라요?
헐! 아 기대 안 함.
<laughs> 아니 준비하세요 빨리. 안돼 준비해야지. 그거 리액션 준비해야지. 빨리 옷도 제대로 갈아입고 오세요 빨리.
근데 맞긴 해. 이름 불러주는데 아무것도 안 하면은 많이 서운하지.
그니까 진짜 서운하지.
아, 정장 좀 뽑아주세요 여러분들.
아니 진짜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데? 약간 타요님 불러줄 것 같은데?
그니까.
에이 아니지.
이름 불러줄 것 같아.
아니 근데 시즌 1 때 여러 명 불렀어요.
근들갑은 안 하고 있을게요.
심어주고.
아, 악어빵 스피커 키셨다.
오빠!
오빵!
아!
자오빵!
아 진짜 너무 멋있어! 소름 돋아! 콘서트 준비 잘하고!
화장실 가셨대요.
아, 레전드.
이러고.
아, 레전드.
뭐야? 진짜 화장실 가는 것도 멋있어!
오빵!
자, 진정해주세요. 네, 한 분씩
한 번씩 앞으로!
앞줄로 이동할게요.
자, 한 명씩 앞으로 간대요!
일단 앞줄로 이동할게요.
앞줄로! 아, 지렸다!
나 인생 핀 거야!
진짜 개지린다!
네, 아직 입장.
와, 진짜 야, 자리도 넓어졌어! 와, 내 앞에 릴파 비차님 있음!
와, 내 앞에 릴파님, 비차님! 와, 내 앞에 고세고 징버거 주르르!
와,
와!
와!
징버거 나한테 손가락질!
뭐야, 뭐야, 뭐야!
윤이다, 윤이 온다!
윤이야! 윤이야! 지렸다! 내 딸! 윤이 귀여워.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저희 공연장 찾아주신 우리 귀빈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저는 이번에 놀이터 콘서트 MC를 맡게 된 와우 친구들 빡빡이 아저씨야 김계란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세계 아이돌의 청량 큐티를 맡고 있는 고세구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너무 떨리고 앞으로 있을 또 이제 무대를 채워주실 아티스트 분들 너무 많이 와주셔서 너무 기쁩니다.
좀 어떠세요, 기분이? 좋습니다. 일단은 준비까지 약 3분에서 5분 정도 남아서 여러분들 사실 본격적인 공연에 앞서서 제 아이의 2차 성징을 모두 함께 지켜봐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참새를 성장도를 딱 99를 만들어놨어, 진짜.
와! 지렸다!
예, 그래서 진짜 8개의 알을 부화시켰지만 모두 여태까지 제가 돼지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참새 성장도 99, 이제 곧 그러니까 2차 성징을 가질 9번째 제 아이입니다.
큰 참새 가자!
여기 있는 모두가 지켜본다면 이 비로소 진짜 날탈로 거듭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희망해 봅니다. 자, 일단 참새 일단 소환해볼게요.
아, 귀여워.
꼴배기가 너무 싫더라고요, 이거. 일단은 충분히 나를 수 있어요. 예. 캔밀크를 일단은 먹이면 이제 2차 성징을 합니다, 여러분들.
아, 날 수 있습니다.
어!
어?
됐다!
어?
아, 진짜로 됐다!
뭐야!
어?
뭐예요?
됐다, 진짜로!
큰 참새가!
저 MC로
좆됐다! 이거 진짜.
돼지다!
아니, 이거는 주작 아니에요, 진짜로 이거?
콘서트 셔터 내리게 생겼다.
자, 여러분들 그럼 계속해서 다음 무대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본인들을 국힙 원탑이라고 소개해달라고 하네요.
아!
Put your hands up.
와, 근데 진짜
야, 채팅창 다 보고 있으니까 반응 제대로 해. 오케이? 엄마가 끓여준 김치찌개 차돌박이 대신 들어간 돼지비계 설명 어릴 적 기억내게 딴나와의 약속에 서명 K-셉 넌 꼭 이뤄.
와, 진짜 신기해! 와, 근데 진짜! 와, 근데 진짜 가수 같아! 아, 씨발, 호소력 보소!
내가 본 것만 해도 거의 30만 명이 넘어 케이셉.
30만?
It's real.
30만? Yo, what's up, Bruno Mars?
아야야야, 케이셉, 케이셉, 케이셉.
<laughs>
30만 명 앞에서 공연해봤어?
와, 와, 와.
아니 왜 브루노 마스가 생중계로 공연하면 거의 억 단위로 보겠지.
두고 보자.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케이셉. 아, 좀 신기하잖아. 우리 관객과 직접적으로 소통하는데 지금 채팅창이랑 소통한 건 처음이야, 케이셉.
나 이렇게 조용한 공연장 처음이야. 아, 지금 반응은 뜨거운 것 같아. 근데 너무 조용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좀 낯설어, 케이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다음 놀이터에도 불러줘야겠다. Shout out 악어의
어?
Shout out 악어.
놀이터. 얘들아.
아니요.
와! 카메라 보는 거 봐! 아이돌력 미쳤다! 앵콜 안 하면 죽을 거야. 앵콜 안 하면 죽어버릴 거야. 앵콜 안 하면 죽어버릴 거야.
자, 아직 악어의 놀이터는 이제 절반 왔다고 합니다. 이제 지금부터 시즌이 바뀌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본격적으로 길드 간의 공성전이 이제 일어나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부터 세력을 강화해야 된다.
아, 오늘 이런 귀한 자리 초대해주셔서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MC로서도 무대에 서는 거로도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악어의 놀이터 시즌2 초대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의 추억 많이 만들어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